십 년 뒤를 내다본 통찰의 거인. 예언자 혹은 미친 사람. 조선 역사상 가장 소름 돋는 예언을 했던 한 남자가 있습니다. 임진왜란이 터지기 딱 십 년 전, 그는 홀로 이렇게 외쳤습니다. 지금 당장 십만의 군사를 기르지 않으면 이 나라는 곧 피바다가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를 미친 사람 취급하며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십 년 뒤 그의 예언은 참혹한 현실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그가 바로 오천원권 지폐의 주인공 율곡 이이입니다. 그는 어떻게 남들이 보지 못하는 미래를 보았을까요? 오늘은 운명을 바꾸는 통찰력의 비밀, 율곡 이이의 삶을 파헤쳐 봅니다. 번장원 급제, 천재의 탄생 뒤에 숨겨진 고독. 율곡 이이는 자타공인 천재 중의 천재였습니다. 과거 시험에서 무려 아홉 번이나 장원 급제를 하여 구도장원공이라 불렸죠. 하지만 그의 통찰력은 단순히 머리가 좋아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어머니 신사임당을 여의고 삼 년간 방황하며 불교에 귀의했던 시간, 그 고독한 성찰의 시간이 그에게 사물의 본질을 꿰뚫는 눈을 선물했습니다. 그는 지식만 쌓은 것이 아니라 세상을 바꾸겠다는 입지, 즉 확고한 뜻을 먼저 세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위해 공부하고 무엇을 위해 일하고 계신가요? 십만 양병설, 데이터가 만든 통찰력. 이이의 십만 양병설은 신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당시 조선의 경제, 국방, 행정 데이터를 누구보다 정확히 분석했습니다. 그는 일본의 정세와 명나라의 쇠퇴를 보며 거대한 폭풍이 오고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준비하지 않는 자에게 미래는 재앙이다. 그의 통찰력은 철저한 현실 직시에서 나왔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어떻습니까? 다가올 에이아이 시대, 경제 위기 앞에서 우리는 율곡처럼 대비하고 있을까요? 통찰력은 미래를 점치는 능력이 아니라 오늘을 정확히 읽는 능력입니다. 격몽요결, 운명을 바꾸는 습관의 힘. 율곡은 자신의 천재성을 혼자만 간직하지 않았습니다. 초학자들을 위한 지침서 격몽요결을 통해 평범한 사람도 통찰을 얻는 법을 전수했죠. 그가 강조한 첫 번째 습관은 구습타파입니다. 어제와 똑같이 살면서 다른 미래를 기대하는 것은 미친 짓이다. 그는 매일 아침 자신을 바로잡는 일기를 쓰고 나쁜 습관을 칼로 베어내듯 끊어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운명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사소한 습관이 쌓여 만들어지는 개혁의 결과물입니다.
개혁가 이, 기득권의 벽에 부딪히다. 이이는 끊임없이 개혁을 외쳤습니다. 공납의 폐단을 고치는 대동법의 씨앗을 뿌리고 신분에 상관없이 인재를 등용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기득권 세력은 자신들의 이권을 지키기 위해 이이를 공격했습니다. 그는 외로웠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지식은 흉기에 불과하다. 그는 죽는 순간까지 나라의 앞날을 걱정하며 상소문을 썼습니다. 진정한 리더의 통찰은 개인의 영달이 아닌 전체를 향한 사랑에서 나옵니다. 이십일 세기 우리 안의 율곡을 깨워라. 율곡 이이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십 년 뒤를 위해 무엇을 준비하고 있습니까? 세상이 빠르게 변할수록 우리는 본질을 꿰뚫는 통찰력이 필요합니다. 과거의 낡은 습관을 버리고 나만의 십만 군사를 기르십시오. 그것이 전문성이든 자산이든 영적 성장이든 상관없습니다. 준비된 자에게 미래는 위기가 아니라 거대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오천원권 속에 잠든 율곡의 정신을 당신의 가슴속으로 깨우십시오. 오늘 율곡 이이의 통찰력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불씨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준비하고 있는 미래의 십만 양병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계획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깊은 지혜를 전해드리는 힘이 됩니다.